삼촌네 가서 5만 원만 빌려와라.
또 내가 가야 돼요?
왜? 가기 싫어? 그럼 네가 나가서 벌어올래?
초등학생 때부터 엄마는 늘 저를 그런 심부름에 보냈어요. 친척 집에 가서 돈을 빌려오는 일. 어린 제게 그건 참기 힘든 굴욕이었습니다. 자존심이 너무 많이 상했죠. 지금 저는 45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됐습니다. 저희 집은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신 뒤 삶이 더 팍팍해졌어요. 엄마는 낮에는 식당 일, 밤늦게까지 고생하셨어요. 밤 12시가 다 되어서야 집에 들어오셨죠. 아빠 없는 집, 그리고 밤마다 엄마가 없는 집. 그런 현실이 싫었지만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언니가 있어 그 품에 마음을 기대곤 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엄마는 술에 취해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어요. 멀쩡한 상태로 집에 오는 날은 정말 손에 꼽혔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밥을 해먹었고 엄마가 돌아오기를 조용히 기다렸어요. 하지만 엄마는 집에 와서도 거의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 말없이 집안일을 마무리하고 그대로 쓰러져 잠드셨죠. 제가 중학교 3학년이던 어느 날 엄마는 좋은 사람이라며 남자친구를 소개하셨어요. 그 아저씨는 처음엔 우리에겐 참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그는 우리 집에 들어와 함께 살게 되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불편했습니다. 낯선 사람이 함께 산다는 것. 저는 그 집에서 이방인이 된 기분이었어요. 언니는 지방 회사에 취직해 기숙사 생활을 했고 한 달에 한 번쯤 집에 왔어요. 그때부터 집엔 엄마, 저, 그리고 새아버지만 남게 됐습니다. 저는 불편한 마음을 꾹꾹 눌렀지만 엄마를 위해 최대한 예의를 지키며 지냈어요. 그리고 1년 후에 엄마는 늦둥이를 낳으셨어요. 남동생이었죠. 엄마는 작은 식당을 차렸고 새아버지는 건설 일용직을 그만두고 낮엔 식당 일을 돕고 동생을 돌보며 지냈습니다. 그날도 엄마는 밤늦게까지 일하러 나가셨고 비가 많이 오는 저녁이었어요. 학교에서 돌아온 집은 조용했고 막내는 자고 있었어요. 새아버지는 어깨가 아프다며 안마를 부탁했어요. 가끔 용돈도 주셨기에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피곤했지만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사람은 술에 취해 있었고 저를 성폭행했습니다.
아무리 저항해도 어린 저는 성인 남자의 힘을 이길 수 없었어요. 그날 이후 지금까지 저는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우울증 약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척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았지만 그날의 기억은 제 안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어요. 모든 걸 잊고 싶고 모든 걸 지워버리고 싶을 만큼 고통스럽습니다. 그 당시 그 일을 엄마에게 말했을 때 엄마는 이렇게 말했어요.
남들한테 알려지면 안 돼. 입 다물어. 신고도 하지 마. 동생도 있는데 이 사실 퍼지면 집안이 망가져.
그 순간 저는 철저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제 고통은 아무에게도 중요하지 않았고 엄마는 오직 소문만 걱정했어요. 지금도 그날이 떠오르면 살이 벗겨지도록 몸을 씻어요. 죽이고 싶을 만큼 그 남자가 미운데 그 사람의 아이가 제 동생이라는 사실이 저를 미치게 만듭니다. 그런 일을 겪고도 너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돼. 입단속만 시키던 엄마. 그 엄마를 만날 때면 한편으론 안쓰럽고 한편으론 너무너무 미워요. 그게 엄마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집을 나왔고 그 이후로 그 사람을 본 적 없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지금도 그 사람과 함께 살고 있어요. 문득문득 엄마가 너무 미워지고 숨이 막히고 화병난 사람처럼 눈물만 흐릅니다. 저에게 지옥 같은 짓을 한 사람이 엄마의 남편이고 제 동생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저를 무너뜨립니다. 저는 평생 이 분노와 상처를 껴안고 살아야 하나요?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저는 먼저 당신을 깊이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어린 시절, 너무 큰 고통이 당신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입을 다문 채 혼자 버텨야 했던 시간들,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무서움, 수치심, 그리고 믿었던 엄마에게조차 외면당해야 했던 그 마음, 그건 단순히 잊어라고 말할 수 있는 가벼운 상처가 아닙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한 건 당신을 지켜주지 못한 어른들입니다. 엄마도 분명 두려웠을 겁니다. 가난, 체면, 그리고 세상의 시선 앞에서 그 모든 것보다 딸의 고통이 뒤로 밀려난 거죠. 하지만 그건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 침묵이 남긴 상처의 깊이를 당신의 친정어머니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엄마를 미워하면서도 죄책감을 느끼고 계시죠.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우리는 엄마를 사랑하고 싶기 때문에 더 아픈 겁니다. 문득문득 화가 치밀고 몸이 떨리고 눈물이 이유 없이 쏟아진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아팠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은 지금도 당신의 몸 어딘가에 깊이 저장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제는 당신의 상처에 이름을 붙여주세요. 그건 학대였습니다. 나는 방치당했습니다. 나는 외로웠고 무서웠습니다. 이렇게 당신의 감정을 조용히 꺼내어 들여다보는 것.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당신은 정말 잘 견뎌오셨습니다. 결혼도 하셨고, 아이도 키우셨고, 그 깊은 상처를 안고도 오늘을 살아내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훌륭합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심리 상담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상처를 꺼내 보여도 괜찮은 안전한 사람을 곁에 두는 것. 그것만으로도 천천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여전히 사랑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꺼내기 힘든 이야기를 이렇게 용기 내어 나눠주셨으니 오늘이 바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아픈 기억에서 벗어나 트라우마를 이겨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